초대교회 가장 최고의 지도자는 베드로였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는 야고보가 지도자였고 안디옥 교회 중심이었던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가 지도자로 하나님 앞에 섬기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와 제자들이 완전히 변하지요. 그리고 베드로가 능력 있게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환자를 일으키니까 환자가 일어나서 걸으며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놀라운 기적적 사건이 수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좋은 일 가운데서도 예루살렘 교회에 핍박이 나서 사람들이 다 흩어져서 안디옥에도, 이방인 지역인 안디옥인 지역, 안디옥에도 교회가 세워졌고 교회가 든든히 서갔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베드로가 너무 기뻐서 순회 전도를 가서 안디옥 교회를 방문한 거예요. 교회 최고 지도자가 안디옥 교회를 방문했을 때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래서 모여가지고 서로 잔치하면서 밥을 먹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모여서 밥을 먹고 있는 그 좋은 행복한 시간이었는데 갑자기 예루살렘에서 할례주의자들이 찾아온 거예요. 느닷없이 온 것에, 온 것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처럼 야, 잘 왔다, 뭐 숟가락 하나 더 넣으면 되지, 우리 함께 밥 먹자 하고 같이 먹었으면 참 좋았을 일이었는데 그 사람들이 오는 걸 보고 베드로가 슬며시 화장실 가는 것처럼 하고 빠져나갔어요. 눈치를 보고 있던 유대인들도 하나 둘 빠져나가고 나중에, 나중에는 안디옥 교회 지도자였던 바나바도 슬쩍 빠져버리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남아있던 안디옥 교인들이 멀쭉해가지고 이게 뭐야? 아니, 베드로가 밥 먹다가 왜 나간 거야? 아니, 유대인들은 왜 나간 거야? 바나바도 왜 나간 거야? 도대체 뭐 한 거야? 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베드로가 잘못한 거네 그러기도 하고, 아니 저 사람들이 와서 베드로가 나갔고 유대인이 나갔다면 예루살렘 총회에서 우리 이방인들은 할례받지 않아도 구원받고 은혜로 구원받은 말이 거짓말이야? 사도 바울이 거짓말한 거야? 라고 티격태격 서로 혼란스러워지고 분열의, 분열의 동기까지 이루어지게 되어진 거예요.
어느 사회나 단체나 국가나 마찬가지죠. 장관도 마찬가지죠. 장관이 바르게 자기 위치에 잘 서 있으면 나라가 부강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인은 빛과 소금으로 바르게 자기 위치를 잘 중심을 잡고 지켜가는 것이 세상에 빛되고 소금되는 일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서서 항상 어디서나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영광을 받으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한강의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답답한 바울이 도대체 이게 뭐야 하고 베드로한테 딱 대면해서 따지는 거예요. 베드로 선배님, 어떻게 그렇게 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거예요? 안디옥 교인들이 뭐가 되겠어요? 그리고 바울이 베드로에게 신앙의 거인인 베드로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우리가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내용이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있습니다. 자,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지요. 시작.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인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깨달아 주시는 분은 아멘. 이거 설명해서 하는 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유대인이기도 하지만 유대인이라고 해서 이방인들과 뭐 차이가 있느냐? 태생적으로 본질적으로 똑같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율법을 하나님께 주셔서 그 율법을 지키고 의롭게 되려고 노력을 하지만 율법 가지고는 올바르게 의롭게 될 수 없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기 때문에 오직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고 살아가는 것 아니냐. 그리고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믿어주시면 아멘. 크게 믿어주시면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아멘이시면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런데 현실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생활하면서 이렇게 살지 못하고 때로는 투덜거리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때로 시기하고 남을 비난하고 때로는 분노하고 싸우고 살아갈 때도 있고요. 봉사하면서 아, 너무 힘들어. 왜 나만 이렇게 교회 봉사해야 돼? 라고 짜증스러울 때도 있어요. 왜 그럴까? 영적으로 왜 그럴까? 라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고 투덜거리고 불평하며 아 힘들어 짜증내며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일까? 영적으로 보면 오늘 말씀처럼 아직 내가 살아있어서 그래요. 아직 내가 살아있어서 그래요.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는 생각하지만 아직 못 박힌 채로 아직 안 죽었어요. 그래, 십자가에서 너무 힘든 거예요. 아직 안 죽었어요. 내가 살아있어요. 아직도 내가 살아있어서 매달려시면서 힘들어요 하고 남 원망하고 불평하며, 사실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내가 죽었다면 죽은 사람이 무슨 불평이 있고 무슨 원망이 있고 무슨 비난이 있고 무슨 분노가 생기겠어요? 그러나 내가 아직 안 죽었어요. 아직 살아있어요. 그래서 마귀는 살아있는 나를 향해서 야, 네가 왜 죽어야 되니? 네가 왜 죽어야 돼? 네가 잘난 네가 왜 죽어야 돼? 네가 살아야 되는 거야. 살아야 무슨 일을 하? 네가 살아서 네가 하나님같이 될 수 있어. 어른처럼 당당하게 네 주관과 내 능력과 내 의지대로 이 세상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네가 의를 드러내고 일 좀 하면 공치사하고 내가 했다고 하고 예민한 눈으로 남을 바라보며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라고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현대인이고 멋진 신앙인이지. 왜 네가 죽어야 돼? 라고 거머리처럼 우리 영적인 귀에 딱 붙어 있어가지고 영적인 생명을 갉아먹고 있는 것이, 그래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 악한 마귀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을 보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너 십자가와 함께 죽었어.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어. 야, 너는 십자가와 함께 이미 죽었어. 그리고 주님과 함께 이미 부활했어. 너는 주님의 지체야. 너는 주님과 하나가 되었어. 그리고 네 몸은 성령이 담는 성전이야. 그리고 너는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위해서 목숨을 내주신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거든. 이게 너야. 네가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산 영원한 생명을 가진 게 너야. 그리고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왕 같은 제사장이고 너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야 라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 제가 뭐라고요? 성전이라고요. 믿어지시는 분은 아멘. 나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가 부활한 성령을 담고 있는 성전이라는 거예요. 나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고 예수님과 부활한 새 생명을 가진 존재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고 구원이고요. 오늘 우리가 세례받고 성찬하는 이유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이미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아 주님과 연합한 자가 되고 주님의 지체 되었음을 확인하고 감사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이런 감사가 넘쳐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도대체 베드로가 그 능력의 주제, 주님의 제자가 어떻게 해서 성령 충만했던 베드로가 어떻게 해서 안디옥 교회에서 그 교인들과 이방인이었지만 교인들과 함께 밥 먹다가, 아니 도대체 밥 먹다가 슬그머니 할례자들이 온다고 그래서 피하게 되고 안디옥 교회를 혼란하게 하고 교회가 분열되게까지 만드는 장본인이 되었나? 왜 그랬을까? 안타깝지요? 왜 그랬을까? 속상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베드로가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요? 그 이유는 여러분 가끔 비행기 타보면 우리는 그냥 당신 뭐 비프 먹을래요? 치킨 먹을래요? 그럼 비프, 치킨 아무거나 주문대로 먹어요. 비행기 타면. 근데 유대인들은요, 다른 걸 신청해서 다른 밥을 먹더라고요. 지금도 그래요.
이전에 베드로가 고넬료 집에 가서 먹고 자고 세례주고 성령 충만함이 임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유대 헬라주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리고 유대 할례주의자들이 베드로, 당신이 교회 지도자면서 어떻게 그렇게 편협한 행동을 해? 어떻게 이방인들 집에 가서 먹고 자고 그렇게 할 수가 있어? 라고 비난한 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그런 유대인들이 오니까 또다시 비난받을까 봐 자기를 비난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두려워서 슬쩍 피한 거예요. 자기가 피하니까 유대인들 다 피하고 바나바도 피해서 안디옥 교인들이 멘붕에 빠지게 만든 거지요. 바로 그거예요. 아주 쉽지요. 베드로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에 충만할 때는 강하고 담대해서 내가 사람을 두려워하랴 하나님을 두려워하랴 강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는데 이제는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의 비난이 두려워서 그 사람들을 바라볼 때는 덜커덕 두려워서 넘어지고 말았다는 거예요. 열왕기하 십육 장에 보면 아람 군대가 엘리사가 엘리세를 잡으려고 도단성을 포위하지요. 사환이 아침에 일어나서 그걸 보고 나서 아, 주여, 이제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하고 호들갑 떨 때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와 함께한 자들이 저들의 군사보다 많다. 하나님, 저 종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기도했을 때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군대가 더 크게 자기들을 지키고 있는 모습 보면서 랄랄룰루 찬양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의 힘이 어디 있어요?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힘이 어디 있냐는 거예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여호사밧처럼 내가 군대가 없는 것이 아니지만 오직 내가 만군의 여호와 주님만 바라봅니다. 다윗처럼 골리앗을 향해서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하고 나아갔을 때 골리앗을 이겨낸 것처럼 성도의 능력은, 성도의 능력은, 믿음의 능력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힘이에요.
여러분이 가진 믿음의 복은, 저와 여러분이 가진 믿음의 복은 사람보다 하나님이 커 보이는 거예요. 세상의 환난과 고통보다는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만큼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크게 느껴지는 것이 믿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크게 느껴지시면 아멘. 하나님이 크게 느껴지는 것이 믿음이에요. 현대를 많은 학자들이 하이 소사이어티, 고도사회라고 하지요. 그건 땅보다는, 물질보다는 아이디어가 더 강한 힘이 있고 시대를 보는 흐름과 눈, 인사이트, 통찰력이 중요한 시대라는 거지요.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라는 거죠. 그래서 세계 재벌들을 보면 잘 보세요, 여러분. 땅을 많이 가지고 농사 많이 짓는 것이 아니라 소프트웨어, 페이스북, 네이버, 사물 인터넷처럼 소프트웨어를 볼 수 있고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회사가 강하고 돈도 되고 세상을 바꾸는 사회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유명한 것은 남이 못 보는 것을 볼 수 있었던 눈이기에 위대해진 거고 부자도 된 거잖아요. 여러분에게 복이 뭔고 하면 솔로몬처럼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 돈의 흐름을 보게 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솔로몬의 지혜는 돈의 흐름을 보아요. 지정학적으로 중심에 서서 동서남북으로 무역해서 돈의 흐름을 볼 수 있어서 무역을 통해서 전무후무한 부를 쌓을 수 있었던 것이 솔로몬의 지혜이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 것처럼 여러분도 흐름을 아는 그런 지혜를 얻어서 솔로몬처럼 부강해지기도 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그죠? 우리가 어려운 현실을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고개 넘어 또 고개가 있고 홍해처럼 내 인생이 여기서 끝이구나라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다가도 그 상황 보면 낙심하고 아, 인생의 끝이구나라고 절망할 수 있을 때 하나님 저예요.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저 좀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기도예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요. 돈도 필요하기 때문에 돈도 바라보고 살아요. 나 자신이 배웠기 때문에 나 자신을 의지하고도 살아가지만 내가 완전히 깨어졌을 때 넘어지는 나를 바라보고 살다가 하나님 저 넘어졌어요. 하나님 여기 좀 보세요 하고 내가 세상을 바라보다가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예배예요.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저에게 열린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스데반처럼 열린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를 머리카락 하나까지 헤아리시는 그 하나님의 세밀한 사랑과 은총을 바라보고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믿음이에요. 오늘 설교 제목을 보면, 주보에 보면 흘러가 버린 물, 이거 인쇄소가 띄어쓰기를 잘못한 거예요. 흘러가 버린 물로는 뭐죠? 그 뒷말이 뭐예요? 흘러가 버린 물로는, 아니 저희 중고등학교 때 이렇게 책상 앞에 딱 써놨잖아요. 흘러가 버린 물로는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다. 그리고 밑에 누가 써있어요? 벤자민 프랭클린. 그랬잖아요. 흘러가 버린 물로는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다. 과거에 어리석은 일을 했다고 그것 때문에 고민할 것 없다. 슬퍼하든지 분하든지 과거는 과거로 묻어버리고 오늘을 오늘로서 생활해야 된다. 과거의 한 토막으로 새 나를 더럽혀서는 안 된다. 과거의 실수와 싸움만 안 해도 우리는 얼마든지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 벤자민 프랭클린. 제가 청년 때 처남이 개척한 해오름교회에서 봉사하고 은혜도 받고, 그리고 집사람도 거기서 만났어요. 그리고 한참 후에 이제 신학생이 되어서 대학을 졸업하고 장로회 신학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에서 조직신학을 학자로서 공부하고 있을 때 처남교회를 방문했어요. 근데 예배 시간에 가보니까 막 박수치고 찬양하고 손들고 기도하고 막 통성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찬송할 때 막 박수치고 통성으로 기도할 때 이렇게 주여하고 부르는데 내가 가만히 있었어요. 제 생각에 참 별나게 예수 믿네. 뭘 그렇게 해야 되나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가만히 있었어요. 근데 사실은 청년 때 저도 그렇게 은혜 생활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신학 공부한다고 대학원생이 되었다고 조직신학을 신학을 공부한다고 하고 공부하고 가서는 뭘 그렇게 별나게 예수 믿어야 되나 라고 하고 가만히 있었더니 집사람이 옆구리를 쿡 찔러요. 내가 가만히 있어. 또 찔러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예배를 중간에 가만히 생각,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잘못한 거예요. 회개했어요. 그리고 내 생각에는 아, 내가 신학 공부한다고 머리가 커져서 은혜에 대한 교만이 있었구나 하고 통곡하고 회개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광야 사십 년 동안 하신 일 가운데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다는 거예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매일매일 주셨어요. 매일매일 거두어야 했어요. 무엇을? 만나와 메추라기. 만나를 매일마다 먹을 만큼씩 거두어야 했어요. 만나예요. 신앙생활은 만나를 먹는 생활이에요. 인생의 광야길에서 우리는 만나를 먹어야 살아요. 매일 만나를 먹어야 살아요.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야 돼요. 매일 기도를 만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고 살아가야 복된 신앙생활이 돼요. 내가 왕년에 하나님을 만났어요. 내가 젊었을 때 삼천층을 체험했어요. 내가 과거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체험했어요. 많은 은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은혜는 흘러가 버린 것이지 지금 나의 은혜는 아니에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책망합니다. 내가 너를 책망하노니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는 주의 첫사랑을 잃어버렸느니라. 과거의 은혜가 아니에요. 과거의 체험이 아니에요. 왕년에 내가 얼마나 많이 봉사를 했느냐가 아니라 만나처럼 오늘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체험하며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사는 것이 복된 신앙생활이에요.
새벽 기도하러 이렇게 네 시 반에 나오다 보면 꼭 어떤 분이 꼭 그 자리에서 파자마 바람에 추운데 이렇게 떨면서 담배 피우고 있어요. 새벽 일어나자마자 담배 피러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혹시 여기 그런 분? 새벽 일어나자마자 담배 피우시는 분? 아, 손 들어요. 괜찮아요. 근데 어떤 분은 새벽 일어나자마자 뭐 신문 봐요. 어떤 분은 새벽 일어나자마자 뭐 봐요? 티비 틀어서 뉴스 보거나 연속극 보는 분도 물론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일어나서 하나님 good morning, 성령님 good morning, 예수님 good morning 하고 침대에 앉아서 잠깐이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큐티책을 펴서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매일 주시는 만나가 무엇인지를 보고 기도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서 눈을 열리게 해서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감사하며 찬양하며 평안하게 강하고 담대하며 이 땅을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믿으시는 분은 아멘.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오늘 결론을 지으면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하잖아요. 선배, 그게 뭐예요 도대체? 우리 어떡하라고? 그리고 불평하면서, 아니, 책망하면서 그게 아니잖아요 하고 했을 때 베드로가 야, 새까만 후배가 뭐 하는 거야? 많은 사람 앞에서 너 망신 주는 거야? 라고 싸우지 않아요. 내가 잘못했구나 깨닫고 조용히 조용히 복음을 전하는 베드로가 되어지지요. 이게 베드로의 인격이에요. 옛날 같으면 이게 그냥 하고 싸울 수 있었는데 그게 아니에요. 성령에 충만한 베드로는 자기 실수를 인정하고 그리고 복음을 위해서 평생토록 살다가 예수님을 위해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어요. 이것이 성령의 열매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교회가 하나가 되어지고 복음에 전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거예요. 흘러가는 물로서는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어요. 이제는 내가 왕년에 아니, 내가 옛날에 은혜를 받았어요. 그거 자랑할 일 아니. 도리어 매일매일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 매일매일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 베드로처럼 어찌 보면 내 습관이, 내 자아가 살아나서